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는 <laughs> 엄청 바람이 많이 부니까 좋으네요. 정말 또 요럴 때는 통풍 때문에 이 바람이 불 때마다 정말 <laughs> 시원하기도 해요, 제가. 근데 너무 다육이한테 좋겠죠. 날씨가 요거 차광막을 쳐주고 나서 날씨가 계속 그렇게 좋은 날씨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흐리고 좀 꾸물꾸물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날씨가 완전히요 햇빛쟁입니다. 한여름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이 덥던데 지금 이렇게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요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제가 목덜미가 정말 좋아요. <laughs> 네, 근데 정말 이 대환장 파티라고 그래야 되나요? 초록이들 보시기에도 와, 이게 관엽인지 다육인지 모를 정도로 <laughs> 정말 그런 모습인데요. 며칠 전이죠. 얼마 전에 물 샤워 시켰잖아요. 얼굴 샤워. 그거를 또 해주고 나니까 이 초록 파티로 더 빨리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조금 앉아 볼게요. 야, 그래도 사실은 요게 차광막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할 겁니다. 날씨가 정말 한여름으로 가요. 그러면 여기 차광막이 쳐져가 있는 쪽하고 저 바깥쪽에 있는 쳐져가 있는 쪽하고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그러면 요 안에는요 다육이가 뭐 초록 파티가 되어가든 그래도 상당히 시원할 것 같아요. 이제는 이 차광막의 역할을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그래도 다육아이들 뭔가 모르게 이게 더위가 입김이 훅 할 정도로 그런 뜨거운 열기가 없다 보니까 얼굴을 보면 깨끗한 느낌도 들기 시작하고요. 또 살균 역할을 또 하겠죠. 그리고 뭔가 모르게 안정감이 되어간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이 다육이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정말로 이제 늦은 봄 다육이가 생육하는 그 얼굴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눈으로 육안으로 봐도 그 느낌이 확 나요. 와, <laughs> 대단합니다 정말. 이 다육이는 작게 앙증맞게 예쁜 색감을 보기 위해서 땡글땡글하게 키워야 되는데 저 같은 옥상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laughs> 관엽 식물처럼 정말 초록초록하게 그렇게 키워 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환경에 맞춰주고 다육아이들을 조금이라도 덜 보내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되었는데요. 요런 상황에서 또 좀 더 면밀히 관찰을 계속 하다 보면 답이 나오겠죠. 예를 들면 요 아이를 조금 덜 키우면 어떻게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조금은 또 키워야 되면 어떻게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흙배합법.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근데 사실은 다육이는 보편적으로 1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한다, 또는 빠른 아이들은 6개월, 7, 8개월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분갈이가 지금 봄에 분갈이를 해주면요, 이 분갈이가 거의 어떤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분갈이를 해줄 상황이 아니면 1년 내내 갑니다. 그래서 그 흙배합법이 정말로 잘 맞춰줘야 되는 그런 흙배합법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매번 분갈이를 계속 해주면 또 뿌리 활착을 제대로 못해서 그 아이의 정말로 절정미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육이를 그냥 자연 그대로 키우는 방법을 택하자. 그죠? 자연 그대로. 그거를 좀 추구하는 스타일인데 <laughs> 예전에는 사실 그 살균약, 살충약도 처음에는 사실 안 해줬어요. 통풍이 너무 많이 이제 잘 되고 이러기 때문에 오는 비를 또 그대로 맞추다 보면은 건조함이 없기 때문에 깍지벌레가 사실 몇 년 동안 키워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나비가 요 아이들도 생각을 하나 봐요. 1년, 2년 정도 지났을 때는 나비가 별로 안 날라왔어요. 근데 올해는 또 사실 이제 지금부터 날씨가 이제 흐린 날이 없다 보면 나비가 많이 날라 이제 올 것 같은데, 한 3년째 될 때 나비가 날라오기 시작하면서 철화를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똑똑하죠, 이 나비도. <laughs> 제가 생각할 땐 똑똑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 3년 정도 되었을 때 비가 많이 오기 시작하니까 이 곰팡이균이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이 많이 몰려 있으면 잡다한 그 균에 감염되어서 감기도 걸리고 또 안 좋은 그 균에 감염되잖아요. 그래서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 다육이도 똑같더라고요. 이게 몇 해가 지나가고 숫자가 많아지고 여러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잡다한 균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그 살균약을 안 해주면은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댓글이 어떤 한 분이 달리는데 옥상에서 키우는데 몇 아이들이 가도 저는 그 방제를 안 해준다고. 안 해줄 수 있으면 너무 좋죠. <laughs> 사실은 저도 손도 귀찮고요. 안 해줬으면 정말 좋겠어요. 근데 이제 상황이 이렇게 감기가 걸렸으면 약을 줘야 되고, 제가 또 원래 감기가 걸렸다 그러면 내년에 안 걸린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또 비가 많이 온다라는 그런 날씨가 있습니다. 비가 오게 되면 고온 다습이잖아요. 여름에 시작하면 또 살균이 반드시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안 쓸 수 있으면, 방제를 안 하실 수 있으면 안 하면 더 좋아요. 이 다육이도 농약을 많이 하게 되면 물론 식물과 동물은 적응을 합니다. 이 적응을 하기 때문에 그 내성이라는 것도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이 에오니엄소 아이들 예전에는 한여름에 키울 때 거의 뭐 이게 동용종이라고 해서 단수를 거의 했었습니다. 근데 이 키워보면요, 이 단수를 다 한 아이들은 가을을 못 넘어가요. 정말. 그래서 이 목대가 푹푹 썰어지기도 해요. 그럴 거는 요 아이들이 한여름에도 수분이 조금은 촉촉하게 한 번씩 이렇게 흡수를 해야 요 아이가 또 가을을 넘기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도 그 환경에 적응을 하고 식물도 이 적응을 시키면 아주 다른 그 성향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 발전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그 환경에 맞춰서 답이 없이 그 환경, 자기 각자 환경에 맞춰서 키워보는 게 제일 좋고요. 또 정답은 이게 <laughs> 어떻게 보면 해당 사항이 없으면 더 좋지만은 이게 꼭 필요로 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많이 죽여봐야 다육이 대해서 잘 아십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내가 투자를 해야 그게 이익이 있듯이 그런 거하고도 비슷해요. 다육이를 많이 보내봐야 정말로 이 다육이 성향을 알게 되고 어떤 특징이 있고 그거를 파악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 짧은 잎적성 두 번째 시도했잖아요. 작년에 이 아이는 보냈습니다. 이 습도에 약해요. 이 잎장이 고온다습에 굉장히 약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 해 키워보고 그 아이를 보내보고 그 몇 아이 살려서 지금 조기 풀분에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이 잎장 자체가 잎성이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부드러워요. 긴잎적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한데 이 아이는 정말로 잎성이 부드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 습도가 있고 날씨가 온도가 뜨거우면 요 아이 자체가 훅 무너집니다. 그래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한 자리에서 놔두고 바람이 잘 통과되는 곳에 놔두면 제일 유리하겠죠, 요 아이가. 근데 저희 집에 이제 지금 제가 물을 요거 저면 관수를 방제를 해줬어요. 지금 여기가 촉촉히 젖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요 위치에서 저쪽으로 못 옮겨주고 지금 여기가 어떻게 보면 바람이 나지막하게 있어도 교차를 해요. 조금 높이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일단 요거는 지금 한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7월달, 8월달이 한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요 위치에서 화분 물마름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마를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할 땐 짧은 잎적성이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 옥상 온도가 한여름 8월달 지나갈 끝 무렵 9월달이 엄청나게 덥잖아요. 그때 지켜내야 되는 <laughs> 사명감이 생겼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그냥 쑥 훑어보고 지나갈게요. 초록파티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육이는 네, 이렇게 키우면 안 되는데 지금은 <laughs> 네, 여름 계절에 정말로 네, 쑥쑥 자라주고 있어서 땡글땡글함이 사라지고 있어서 이 땡글함이 사라지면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무름에 네, 약해질까봐 살짝 외부의 그 균에 약해지잖아요. 그게 걱정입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튼실해도 목대 부분이 균이 침투가 되면 또 뿌리 상태는 관계없이 아주 무성하게 자라고 있더라도 목대에서 문제가 있으면 이게 고사됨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관엽식물은 그냥 순수하게 뿌리 쪽만 문제가 있으면 잎사귀도 마르기 시작하고 네, 말라서 비틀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다육이는 위에 얼굴도 봐야 되고요. 목대도 봐야 되고 뿌리도 봐야 돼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laughs> 예쁘게 키우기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굴 로제트도 봐야 되죠. 네, 목대 부분도 봐야 되죠. 뿌리도 봐야 되죠. 세 가지를 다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 많이 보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요 아이가 버클리금이 얼굴 샤워 시켜주고 난 뒤에요. 토분에 심어줬기 때문에 요 아이가 이 고온 다습에 정말 취약하잖아요. 근데 병충해는 또 강합니다. 강한데 요게 이게 토분이 통기성과 물마름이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심어주니까 너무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앞전에보다 얼굴이 이제 피어나죠. 네, 얼굴 샤워 <laughs> 덕분입니다. 이렇게 공기 중에 습도로 네, 소나기도 많이 오고 하니까 그렇게도 성장을 해주고 얼굴 샤워 해주고도 이렇게 푹, 네, 폭풍 성장 보시기에도 표가 나고요. 그리고 이 차광막을 해주고 나서 또 조금 자리 잡는 아이가 네, 오팔리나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잎장이 짤막짤막한 그런 오팔리나 교배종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요. 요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앞전에 살짝 힘들어 했었어요. 제가 이제 다육이를 이렇게 접해 보니까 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교배종이라는 게 이제 다육이 종류가 저희 나라에서 엄청 네, 최고로 많대요. 제가 어디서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머리가 <laughs> 개인적으로 굉장히 똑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다육이가 교배를 많이 시키는데 이 창금도 커팅하고 커팅하고 하다 보면은 그 금기가 약해지는 경우가 조금 있대요. 그게 어떨 때는 또 확률적으로 높다고 말씀들을 하시던데 이 교배를 시키면 시킬수록 다육 아이들이 <laughs> 또 약한 것 같아요. 좀 약하게 태어난 아이들은 순식간에 단종이 되기도 하고, 그죠? 아무래도. 그리고 좀 강하면서 예쁜 색감을 낼 수 있고, 그 순둥이과에 속하는 그런 아이들은 착한 가격으로 계속 나오기도 하고요. 또 약간의 그 예쁨과 희귀성 때문에 버클리금, 네, 요런 아이들도 계속 네, 단종이 되지 않고 나오는 것 같은데, 약간 교배가 되면 될수록 <laughs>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팔리나가 조금 취약해요. 어떤 부분에서. 그런데 약간 지금 회복을 했기 때문에 제가 기특해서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광막을 해주고 나니까 안에 시원함이 있으니까요. 이 버클리금도 버클리금이 또 나와. 러블리 로즈도 지금 자리를 잡아서 하엽을 조금 덜 지웁니다. 고온 다습에 어떻게 보면 취약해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옥상이라는 환경 조건입니다. 네, 뭐 베란다나 하우스는 또 다르실 수도 있어요. 예, 취약하고 그래서 이거 하엽이 많이 지던데 지금 살짝 네, 얼굴을 안정감 있게 회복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사지라는 아이가 정말로 네, 더위에 약하더라고요. 거의 휴면기에 들어가려고 준비를 살짝 하고 있었습니다. 이 코사지가 이쪽에 차광막을 해주기 전에 이쪽에 있을 때는 그런 얼굴이 나왔었는데 다시 시원해지니까 이 차광막 때문에 약간 초록빛감이 나오기 시작하죠. 물 주니까. 그래서 요 다육식물은 그 키우는 사람에 따라 네, 환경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바뀌어가는 거 보면 묘하게 재미가 있어요. 그죠? 이 자아성취감도 예쁘게 키우면 물론 있지만은 요렇게 해줬을 때 요 아이가 요렇게 바뀌어 가는구나. 지금 여기 라오치스란 요 아이는 초록빛감이 나오기 시작해요. 요 아이도 살짝 힘들어 했었습니다. 고온 다습, 네, 강한 직광 약하더라고요. 근데 차광막 밑에 네, 초록빛감은 나오고 있지만 네, 얼굴 샤워 덕분에 <laughs> 요 아이도 안정이 되어가고 있고요. 이 당임금이 때를 만났습니다. 지금 약흔이 남아있는데 이 당임금은 정말 반그늘에서 키우면 좋아해요. 좋아하고 요 아이 자체 예쁜 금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금기도 너무 햇살이 강하면 금기가 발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 아이가 어떤 아이냐면요. 당임금 얘기하다가 또 쑥 어디로 가버리죠. 자, 여기 오시면 요 아이 황금염자 어제 제가 분갈이를 해줬는데 어제 맞죠? 요 아이가 네, 햇빛이 너무 강하면 이 골드빛감 금기가 살짝 날아갔다가 다시 네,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환경에 따라서 발현이 되었다가 네, 사라지기도 하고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아르제입니다. 네, 아주 땡글땡글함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초록빛감이 솔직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월미인이란 요 아이도 이제 조금 성장하는 얼굴이 나오죠. 여기서 네, 더 자라면 정말 네, 아이러니 <laughs> 웃자람 네, 초록 파티가 안 되기를 네, 간절히 바라면서 네, 그래도 창도 마찬가지로 정말 건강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얘기가 길은 것 같은데, 자, 호피복랑금이 무지가 나오기 시작해요.
야, 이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네. 너무 신기한 거예요. 요 아이가 순수하게 호피 복랑금으로 왔는데 어느 순간 네, 여기 쌩얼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통통한 쌩얼이 나옵니다. 와, 이렇게 키우면서 묘미를 살짝살짝 볼 수 있는 게 너무 재미있고요. 요 아이는 여기 이 쭈글쭈글한 잎장, 요 잎장이 하엽이 지는 부분을 이렇게 따주면요, 거기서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떨어지겠죠. 다시 새자구가 나와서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이 순딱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걸 해주지 않아도 이렇게 두 개씩 세 개씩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키우다 보면요, 금방 네, 풍성한 얼굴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이렇게 안정감이 살짝 나오기 시작하면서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있는 아이들 얼굴을 조금만 보고 갈게요. 이 얼굴 샤워 덕분에 연봉도 엄청나게 얼굴 커지고 있죠. 와, 자, 여기 둥근 잎 빛이 후리대는 살짝 눈을 감고 지나가셔야 돼요. 지금 대체불능입니다. 탄저의 흔적이 살아나오니까 이게 바로 표시가 나니까 너무 네, 보기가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요 자리, 네, 짧은 잎 적성이 있던 자리 살짝, 네, 요거 할로윈 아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올려놨어요. 네, 예쁜 아이들은 또 색감을 이렇게 보고, 요 아이를 제가 못 봤는데 가려져서, 이 아미스타에 <laughs> 가려져서 얼굴이 풍성합니다. 이렇게 분갈이 최근에 해준 아이들. 그리고 <laughs> 토아가가 네, 이렇게 귀엽게 앙증맞게 맞이하고 있고요. 이 다빈치 코드, 와, 이거 어떻게 해요? 너무 많이 웃자라서. 오, 정말 답이 없는데. 야, 이거 얼굴 잎사귀, 잎장 하나하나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 요 아이는 네, 로우 백금 요 아이가 의외로 물을 좋아해요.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햇빛이 조금 강했을 때 하엽이 많이 지더니 이거 얼굴 샤워 덕분에 얼굴이 좀 통통해졌습니다. 사실 저는 삐쩍 마른 것보다 요렇게 키우는 거를 좋아해요. 묘하게 <laughs> 그 빈곤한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풍성한 네, 웃자람이 있든지 네, 말든지 <laughs> 정말로 이렇게 풍성한 모습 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그쵸, 묘하게, 그죠? 네, 링구아스도 눈을 질끈 감고 지나가야 돼요. 와, 이것도 이 중앙에 이 아이가 생각보다 은근히 약해요. 은근히. 그러니까 어떤 자기 그 환경에 적당하게 맞으면 잘 자라주는 그런 또 성향도 있는 반면에 조금만 그 환경이 안 맞으면은 훅 또 요 아이가 어떤 균 감염이 좀 강한 아이예요. 그래서 외강 내유 스타일이에요. 외강 내유 스타일. <laughs> 링구아스. 요 아이 뭐 문제가 없는가? 네, 이렇게 입장이 살짝 걱정되어서 외강 내유인 스타일이에요. 파스텔 쌩얼 색감 예쁩니다. 예쁜 아이들은 이렇게 보면서 위로를 하고, 정말 네, 이게 너무 많이 웃자랄까봐 살짝 걱정은 되는데, 네, 저 혼자 보면은 관계가 없어요. 저 혼자 보면은 관계가 없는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살짝 걱정이 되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이들마다 이게 싱그러운 거 화면에도 나오시나요? <laughs> 이게 화면하고 실자가 조금 다를 때가 많아요. 근데 사실 정말로 싱그럽게 나옵니다. 이 하엽이 조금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 아이 못 해줘가지고 이 렉서스가 구석에 있다 보니까 눈에 잘 안 띄어요. 아, 이 아이 하엽 조금만 제거해주면 깔끔한 텐데 수영도 좀 모아주고 요거 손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요런 것들이 한정이 없잖아요. 다육아이들. 그러면 또 놓치고 찾아서 찾아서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네, 다육 아가들. <laughs> 네, 요쪽은 정말, 네, 엉망입니다. 네, 멀리서 보면은 창아이들은 초록초록한데 이 건강미가 너무 나와서 제가 보기에 좋더라고요. 와, 정말 요런, 네, 느낌, 생기가 식물에 들어가 있을 때, 네, 힘들어하면은 색감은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지만 뭔가 모르게 힘들어하는 얼굴은 표가 납니다. 근데 요렇게 튼실하게 건강미가 나오면서 성장하는 그런 상태가 사실은 다육이나 뿌리는, 네, 상태가 좋은 거예요. 이 색감이 아주 예쁠 때 그 아이가 뿌리 활동을 멈춘 상태입니다. 아시죠? 다육이를 어느 정도 키워보시면 그게 나오는데, 지금은 저희 집 다육이 이 차광막과 요런 환경이 지금 굉장히 튼실하게 나오는 그런 성장 모드인 얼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도 이제 화면에는 예쁘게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육안으로 봤었을 때는 너무 보기가 좋아요. 요 아이도, 네, <laughs> 와, 네, 얼굴 샤워에다가 물 조금 줬더니 확실히 입장이 딱딱한 돌덩이 같습니다. 자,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요렇게 여러 얘기를 두서없이 했는데요. 오늘 일과가 좀 그렇네요. 아, 요 아이 목대가 안 좋아요. 이게 중간 부분이 이렇게 안 좋으니까 목대가 표시가 나네요. 이거 커팅 또 해버려야 돼요. 이게 박하장이 이제 몇 해 키워보니까 요렇게 목대 고사됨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지금 낱낱이 흩어졌는데 또 이렇게 목대 부분에 문제가 있네요. 그런 아이들이 또 하나씩 나오면 커팅해서 또 심어주고 하면 되겠죠. 요 위에 깨끗한 부분까지 커팅해서 꼽아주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옥상 다육 소식 전해볼게요. 너무 화창한 요일, 시원한, 네, 원두막 밑에서 수박을, 네, 먹는 그런 시원한 느낌으로 여기 옥상 다육 느낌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싱그러워요. 색감은 빠져도. <laughs> 네, 대환장 초록 파티이지만 또 미미는 요 아이들이 예쁘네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